오늘은 종려 주일입니다. 이번 한 주간은 우리가 특별히 우리 장로교에서 고난주간으로 한 주간을 지키면서 오늘 종려주일, 예수님 십자가를 이제 걸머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그런 날, 종려의식을 행하는 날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대신 담당하시기 위하여 자신의 살을 찢으시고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을 대속주라고 합니다. 그분은 구세주이고 대속주예요. 우리의 죄를 우리가 걸머지고 우리가 죄값을 치러야 마땅하지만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 주님이 짊어지시고 자신의 살을 찢고 피를 흘리신, 우리 대속해 주신 그 주님의 그 고난의 의미를 우리가 새겨, 생각해 보면서 이제는 누구든지 이렇게 예수님께서 내 죄를 위하여, 우리 죄를 위하여 대속하신 그 대속의 사역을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 구원 얻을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원 얻는 길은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십자가를 앞에 두시고 제자들과 더불어 최후의 마지막 최후의 만찬을 가지시면서 하시는 말씀이요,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최후의 만찬장에서 이걸 행하여 나를 기념, 리멤버, 나를 기억하라, 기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시간 우리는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주님께 하신 말씀 그대로 성찬 예식을 거행함으로 그 주님의 고귀한 희생, 그 희생을 묵상하며 그 주님, 그 주님을 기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의 주제는 울게 하소서, 오늘 이십칠 절 말씀을 중심으로 살펴봅니다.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그랬습니다. 근데 첫 번째, 구경꾼들이 있었습니다. 쭉 내려가 삼십오 절, 오늘 삼십오 절을 보게 되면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그 고난의 현장에서, 수난의 현장에서 예수님을 따르며 예수님을 쫓으며 예수님의 고난을 구경하는 사람, 구경꾼들에 관한 모습입니다. 비웃었다고 그랬습니다. 백성들은 서서 구경하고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아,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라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오늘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 두 부류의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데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두 부류의 사람들 중에 첫 번째는 불특정 여러 많은 다수의 무리들이 주님의 십자가를 따르고 있습니다. 빌라도의 재판에서 사형 언도를 받으신 주님께서는 자신이 달리실 십자가를 친히 지시고 골고다를 향하여 오르기 시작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자신이 질 십자가를 걸머지시고 골고다를 향해 갈 때 많은 무리들이 그 주님의 뒤를 따랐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을 따르는 그 많은 무리들은 대부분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처형을 어디 한번 구경, 구경하기 위해서 모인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삼십오 절의 그 말씀이에요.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백성들은, 무리들은 서서 구경하고 관리들은 비웃고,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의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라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비웃고 비아냥거린 거예요. 어디 보자, 구경하는 거예요. 남은 구원하는, 구원했다고 말하는데 자신이 정말 하나님의 보내신 자 그리스도이라면 자신도 구원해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처형을 지금 구경하는 수많은 구경꾼들 중에는요, 이미 주님께서 전하시는 천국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거기 안에 많이 포함되어 있었다는 말씀. 거기에 포함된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은 벳새다 들녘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실 때에 들녘에서 축사하시고 떼어주셨던 떡과 물고기를 배불리 먹었던 사람들도 그 안에 있었을 것입니다. 또 어떤 이들은 예수님께서 수많은 병자를 고쳐주셨잖아요. 아마 그 예수님의 병을 고쳐주신 그 사람들도 그 안에 포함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또는 귀신 들렸던 자도 예수님 쫓아내 주셨는데 아마도 그 안에는 귀신, 귀신 들렸던 그런 쫓아내 주었던 그 사람도 거기에 포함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또 거기는요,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에 많은 무리들이 뭐 가지를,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놓고 겉옷을 펴서 펼쳐놓고 나귀 예수님 입성하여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면서 예수님을 열렬히 열렬히 환영했던 사람들도 거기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막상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를 오르시자 이들은 예수님이 행하셨던 그런 모든 일들을 눈으로 목격하고 경험했던 이들 모두가 구경꾼들이 되었다는 사실. 어떤 사이였습니까? 그들은 주님의 능력을 몸소 체험했던 자들, 그 주의 크신 사랑을 경험했으면서도 그들은 구경꾼으로 전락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가는 이 십자가 현장에서 많은 무리들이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의 현장을 구경하고 있는데 이 구경하는 사람들 중에 혹시 나는 없었을까? 예수님의 그 고난의 현장에 구경꾼들처럼 서 있는 사람 중에 나는 포함되지 않았을까? 그림을 그리는 유명한 화가들 중에는요, 자신을 카메오, 카메오처럼 그 자기 그린 그, 에, 화, 화가 그 그림 그 작품 속에 자기를 집어넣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왜? 한 역사의 한 장면에 자기를 거기에 넣고 싶었던 거예요. 유럽 르네상스 시대에 스페인을 대표하는 엘그레코라는 화가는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오는 성령 강림, 성령이 오시는 성령 강림을 표현한 그림에서 열두 사도와 예수님의 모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비롯한 사람들이 성령이 임재하심을 바라보고 있는데 그 가운데 오직 한 사람만이 정면을 주시하고 있는 거예요. 그 모습을 그렸어요. 이 화가는 그 역사적인 장면에, 성령 강림의 그 장면에 자기 자신도 거기에 있기를 원했던 간절한 마음을 자기 작품 속에 담겨놓은 것입니다. 마치도 자기가 성령 강림의 역사적인 그 사건의 현장에 있었던 것처럼 자신의 작품 속에 자기 자신을 그려놓은 거예요. 어찌 보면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에 때로는 이러한 자세가 우리에게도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처형 장소에 내가 있었다면 나는 어떤 자세를 취했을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의 현장에, 그 현장에 내가 그 자리에 있었더라면 나는 어떤 자세를 취했을까? 여기 오늘 대부분의 불특정 다수 무리들처럼 예수님의 지신 십자가를 비웃고 조롱하고 구경만 하고 있었을까? 아니면 예수님을 따르며 슬피 울며 여인들처럼 그렇게 울면 울고 울고 우는 그런 여인들처럼 같았을까? 한 번쯤은 오늘 종려주일을 통해서 한 번쯤 우리가 생각해 봤습니다. 오늘 말씀의 거울에 비추어서 나는 어떤 모습이었을까? 만일 십자가의 현장에, 고난의 현장에 내가 있었다면 과연 무리들과 다른 모습을 보였을까? 나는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오늘날 교회에는 의외로 이런 구경꾼들이 많이 있습니다. 구경꾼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 보자. 구경꾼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오래전에 일산에 있는 어느 큰 대형교회, 큰 교회, 수천 명이 출석하는 그런 교회에 한번 오후 예배에 참석한 적이 있었는데, 청년 위주로 청년 예배 이 시간이었는데 오후 세 시인가 네 시였는데 오전에 어른들 예배에 참석하지 못한 어른들도 같이 와서 드리는 예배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너무 썰렁했어요. 마치 또 영화관처럼 무대가 있고 강대, 강단이 있고 아래는 그 이런 의자가 아니고 아주 쿠션이 좋은 그런 의자예요. 근데 수천 명이 모이는 교회에 오후 예배 그 시간은 한 삼사십 명 정도 뜸뜸이 앉아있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을 이렇게 보니까 분위기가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냥 예배 드리는 것을 그냥 구경하는 구경꾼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보였습니다. 찬양팀이 앞에서 열심히 찬양을 하고 있는데 그냥 팔짱 끼고 다리는 꼬고 마치 공연장에, 콘서트장에 공연을 관람하는 그런 관람객처럼 구경만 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어디 오늘 찬양 잘하네, 성대 좋네, 악기가 잘 받쳐주네.
말씀을 들을 때에도 이건 듣는 것인지 안 듣는 것인지 표정도 없고 무표정하고 아무 관심도 없고 그냥 이런저런 딴 데 가고 거기에다가 핸드폰을 하고 문자를 하고 뭘 거기다 찾아보고 정신이 한 군데 집중하지 못하고 참으로 안타까운 슬픈 광경을 보았던 경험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는 공연이 아닙니다. 예배는 기획된 공연이 아닙니다. 구원의 감격도 없이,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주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 감격도 없이 하나님의 그 놀랍고 크신 은혜를 경험하지도 못한 채 그냥 예배당 뜰만 밟고 가는 그런 성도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 보러 오셨습니까? 예배 드리러 오셨습니까? 어떤 분은 예배를 보러 간다고 하더라고요. 쇼하는 거 보러 가는 겁니까? 우리 예배는 살아계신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그분에게 영광을 올려드리는 겁니다. 목사가 원맨쇼하는 게 아닙니다. 모든 성도들 주 예수의 이름으로 그러한 성호를 찬양하고 그분의 말씀을 우리가 선포할 때 귀담아 듣고 하나님 하신 말씀으로 공급받고 또 한 주간도 그 영의 양식 삼아 우리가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성전 뜰만을 밟고 가는 자들을 책망하셨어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사야 일 장 십일 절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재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며 너희의 그 무수한 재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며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그 다음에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너희가 내 앞에 뭐하러 오니? 보이러 오는 거죠. 보이러 오는. 이것을 누가 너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하나님 나왔어요.
보이러 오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죠? 나 이거 예배한 거 보시죠? 출석 체크하러 오신 거예요. 그런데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이 마당만 밟는 자들, 보이러 오는 자들, 그런 자들의 제사를 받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가 잘 꾸미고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려도 그러한 보이러 오는 자들, 마당만 밟는 자들, 그들의 제사를 예배를 받을지 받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그들이 구하는 기도도 듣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 십오 절 말씀 보면 너희가 손을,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도움을 청하는 손을 펼 때 눈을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많이 기도할지라도 안 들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이 땅에서 사역을 행하실 때에 가는 곳마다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주님이 가시는 곳마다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따랐어요. 인산인해를 이루어 오죽하면 주님이 한 집에 들어가셨을 때 거기서 계실 때 그 주님을 뵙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우후죽순처럼 모였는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오죽하면 지붕을 뚫어서 거기 줄을 내려가지고 그 매트에다가 그 환자를 거기서 내려가지고 주님을 뵙도록 지붕을 뚫어서, 심지어 너무 많은 사람들이 오니까 이 평지에서 말을 전하면 들리지가 않으니까 물 위에다가 배를 띄워놓으시고 그 배를 강단 삼아서 거기서 말씀을 전하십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너무나 끊임없이 몰려드는 사람들 때문에 식사할 밥 먹을 시간도 없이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오늘 이 십자가의 그 현장에, 처형장에 몰려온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도 포함되어 있지만 그들 모두가 구경꾼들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만약 주님께서 오늘 지금 이 자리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자리에 주님이 오셔서 우리의 모습을 본다면 과연 나는 예배자인가? 아니면 여전히 구경꾼에 불과한 것인가? 나를 살펴보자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많은 시간이 남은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도 모르고 우리 남은 시간은 nobody knows. 아무도 알지 못해요. 언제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장담하지 마십시오.
그렇기 때문에 기회를 놓치면 후회할 날이 반드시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 이 구원받는 이 구원의 문제도 때를 놓치면 안 되지만 헌신하는 헌신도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난 아직 멀었으니까, 난 해야 할 일이 많으니까, 나 바쁜 일이 많으니까, 난 아직 많은 이유를. 그러나 어느 시대에나 주님을 위해서 함께 깨어있는 사람은 다수가 아니라 소수였다는 사실. 구원은 받았지만 주를 위해서 죽기를 각오하고 헌신하는 자들은 그 구원받은 자들 중에 소수에 불과했다는 사실. 바라기는 그 작은 소수, 주를 위해서 헌신하는 그 작은 소수 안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 안에 포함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낮이라 일컫는 동안에 주를 위해서 힘써 힘쓸 기회를 주셨을 때에 우리 모두는 다 주님 앞에서 올바른 헌신자, 올바른 예배자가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의 주제입니다. 울게 하소서. 한번 해봅시다. 울게 하소서. 울게 하소서. 가슴을 치면서 슬피 울며 예수님을 따르는 수많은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왜 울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돌이켜서 자신을 따르는 그 우는 여인들을 향해서 너희는 나를 위하여, 자신을 위하여 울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도리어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도리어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장차 예루살렘에 임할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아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께서는 죽음을 향하여 가는 동안에도 목자 없는 양같이 유리하는 백성들의 앞날을 걱정하시면서 임박한 심판을 대비하여 회개할 것을 촉구하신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을 함락될 것에 대한 이러한 예수님의 예고는 에이디 칠십 년에 예루살렘 성이 로마의 디도 장군에 의해서 함락되면서 문자 그대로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이 무너질 당시에 여자들과 아이들이 미처 피하지 못해서 많은 화를 입었다는 겁니다. 또 예루살렘에 살던 많은 사람들이 재난을 피하여 산 골짜기로 갔는데 산이 무너져서 이천 명이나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예고하신 예루살렘의 심판은 에이디 칠십 년에 있었던 예루살렘의 함락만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일 차적으로는 물론 에이디 칠십 년 예루살렘 성의 함락에 관한 말씀이지만 궁극적으로는 마지막 날 최후에 있을 하나님의 심판을 말씀하신 것이라는 것. 요한계시록 육 장 십오 절 이하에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이 말 하나님의 심판의 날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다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아멘. 진노의 큰 날, 하나님의 심판의 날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심판은 예루살렘 사람들뿐만 아니라 모든 인류에게 말씀하시는 예고인 것을 우리는 명심합니다. 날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준비를 하시면서 한 날 한 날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오 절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끝까지 따른 사람은 그 많은 무리들 중에 소수였다는 사실, 적은 무리였다는 거예요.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의 어머니, 이모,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가 서 있는 거죠. 마지막에는 끝까지 예수님의 십자가를 따른 사람은 이렇게 손가락에 들 정도로 적은 숫자 소수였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울며 불며 따라오던 큰 무리가 이렇게 소수의 작은 무리로 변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따르되 끝까지, 끝까지 따라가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따라가요. To the end. 끝까지, 끝까지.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 주님께서는 장차 이 땅에 임할 큰 환난에 대해서 예고하시는데, 이 환난은 이 땅이, 이 세상이 생긴 이후에 전무후무한 환난이 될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십삼 절에 보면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과 함께 가는 십자가의 길은 쉬운 길이 아닙니다. 나를 포기하고 세상을 포기하는 사람만이 갈 수 있는 길이 그 길입니다. 지금 자신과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우는 사람, 그가 임박한 환난의 시간을 인내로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무장하시고 그리고 자신을 지키고 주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는 자, 그가 환난의 시간을 이기고 승리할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 절, 내가 나의 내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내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아멘. 속히 오신다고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종려주일 또 다음 주 부활주일 그냥 시간이 왔기 때문에 지나는 그런 형식적인 절기가 아닙니다. 이번 한 주간은 특별히 우리가 우리 장로교회에서는 이 한 주간 고난주간으로 지킵니다. 그래서 이 한 주간 동안에 예수님이 그 십자가의 행적, 그 모든 행적이 다 한날 한날 의미가 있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받은 자들로서 한 주간 우리가 정말로 주님의 십자가의 고난에 같이 정말 영원을 동참하는 그런 의미에서 특별 새벽 기도회를 진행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시간 한 주간 동안 주님의 십자가를, 나를 위해서 짊어진 그 십자가를 더 깊이 묵상하고 성령 안에서 주님을 위한 삶을 사심으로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생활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